ShinMyeongeon. 버락 오바마의 명언과 정신으로 배우는 리더십과 인생. 변화는 우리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만드는 것이다. 희망은 감정이 아니라 선택이다. 우리는 단결하면 강하다. 꿈을 포기하지 마라. 꿈이 결국 당신을 이끌 것이다. 자신의 꿈을 믿고 그 꿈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노력하라. 가장 중요한 것은 당신이 하는 일이 아니라 그것을 어떻게 하는가이다. 모든 것은 작은 발걸음에서 시작된다. 우리의 미래는 우리의 손에 달려 있다. 정의는 끈질기게 싸우는 것에서 나온다. 우리가 무엇을 상상할 수 있는지에 따라 우리가 무엇이 될 수 있는지가 결정된다. 한 사람의 목소리가 변화를 일으킬 수 있다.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에 대해 싸울 때 우리는 목표에 가까워진다. 믿음은 가장 어려운 순간에 우리를 지탱해준다. 우리는 함께라면 무엇이든 해낼 수 있다. 리더십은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이다. 자신의 믿음을 지키고 그 믿음으로 행동하라. 성공은 포기하지 않는 사람에게 주어진다. 우리가 매일 선택하는 것이 우리가 누구인지 결정한다. 강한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다. 우리가 대면하는 도전은 우리가 선택한 길의 일부일 뿐이다. 변화는 누구나 시작할 수 있다. 소망은 우리의 길을 밝히는 등불이다. 긍정적인 변화는 우리가 시작할 수 있는 작은 행동에서부터 시작된다. 행동하는 것이 가장 강력한 방식이다. 우리는 자신이 될 수 있는 모든 것을 시도해야 한다. 진정한 리더는 자신을 돌아보는 동시에 앞을 향해 나아간다. 우리가 바라는 세상은 우리가 만드는 것이다. 모든 위대한 일은 꿈과 용기에서 시작된다. 자신의 가치를 알고 그것을 지키며 살아라. 세상의 변화는 우리 각자의 행동에서 시작된다. 희망은 우리를 계속 나아가게 하는 힘이다. 진정한 용기는 두려움을 인정하고 그것에 맞서 싸우는 것이다.
우리의 행동이 우리가 누구인지 말해준다. 실패는 성공의 일부일 뿐이다. 우리가 하는 일에서 최선을 다하라. 리더십은 다른 사람들을 신뢰하는 것에서 시작된다. 우리는 각자의 방식으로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다. 자신의 꿈을 추구하는 것 자체가 큰 성취다. 우리의 선택이 우리의 운명을 결정한다. 모든 사람이 함께할 때 위대한 일이 일어난다. 긍정적인 에너지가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다. 우리가 희망을 잃지 않는다면 모든 것이 가능하다. 자신의 길을 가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다. 함께 힘을 합쳐야만 진정한 변화를 이룰 수 있다. 우리는 모두 자신의 여정을 걸어가고 있다. 자신의 꿈을 향해 나아가는 것이 진정한 성공이다. 우리가 바라는 미래는 우리가 오늘 만드는 것이다. 진정한 변화는 자신을 바꾸는 것에서 시작된다. 자신의 신념을 지키고 그것을 실천하라. 우리가 대면하는 도전은 우리의 성장의 기회다. 성공의 열쇠는 포기하지 않는 것이다. 우리는 함께할 때 더 강해진다. 우리의 행동이 우리의 가치를 보여준다. 자신의 꿈을 믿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라. 모든 변화는 작은 행동에서 시작된다. 희망은 가장 어두운 순간에 우리의 빛이 된다. 우리는 우리의 신념에 따라 행동해야 한다. 진정한 리더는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다. 우리의 미래는 우리가 현재에 무엇을 하는지에 달려있다. 자신의 길을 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변화는 우리가 그것을 만들기 위해 노력할 때 일어난다. 우리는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한다. 희망은 우리의 길을 밝혀준다. 우리의 선택이 우리의 미래를 결정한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신념을 지키는 것이다. 우리는 함께할 때 더 큰 성과를 이룰 수 있다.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라. 우리가 하는 일에서 최선을 다하라. 변화는 작은 행동에서부터 시작된다. 희망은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힘이다. 자신의 길을 가는 것이 진정한 성공이다.
우리는 각자의 방식으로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다. 우리의 행동이 우리의 가치를 보여준다. 진정한 리더는 자신의 신념을 지키며 행동한다. 자신의 꿈을 믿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라. 우리가 대면하는 도전은 우리의 성장의 기회다. 변화는 우리가 그것을 만들기 위해 노력할 때 일어난다. 희망은 가장 어두운 순간에 우리의 빛이 된다. 우리의 미래는 우리가 현재에 무엇을 하는지에 달려있다. 자신의 길을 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우리의 선택이 우리의 미래를 결정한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신념을 지키는 것이다. 우리는 함께할 때 더 큰 성과를 이룰 수 있다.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라. 우리가 하는 일에서 최선을 다하라. 변화는 작은 행동에서부터 시작된다. 희망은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힘이다. 자신의 길을 가는 것이 진정한 성공이다. 우리는 각자의 방식으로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다. 우리의 행동이 우리의 가치를 보여준다. 진정한 리더는 자신의 신념을 지키며 행동한다. 자신의 꿈을 믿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라. 우리가 대면하는 도전은 우리의 성장의 기회다. 변화는 우리가 그것을 만들기 위해 노력할 때 일어난다. 희망은 가장 어두운 순간에 우리의 빛이 된다. 우리의 미래는 우리가 현재에 무엇을 하는지에 달려있다. 자신의 길을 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우리의 선택이 우리의 미래를 결정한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신념을 지키는 것이다. 우리는 함께할 때 더 큰 성과를 이룰 수 있다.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라. 우리가 하는 일에서 최선을 다하라. 변화는 작은 행동에서부터 시작된다. 희망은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힘이다. 자신의 길을 가는 것이 진정한 성공이다. 우리는 각자의 방식으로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다. 우리의 행동이 우리의 가치를 보여준다. 진정한 리더는 자신의 신념을 지키며 행동한다. 자신의 꿈을 믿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라. 우리가 대면하는 도전은 우리의 성장의 기회다.
변화는 우리가 그것을 만들기 위해 노력할 때 일어난다. 희망은 가장 어두운 순간에 우리의 빛이 된다. 우리의 미래는 우리가 현재에 무엇을 하는지에 달려있다. 자신의 길을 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우리의 선택이 우리의 미래를 결정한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신념을 지키는 것이다. 우리는 함께할 때 더 큰 성과를 이룰 수 있다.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라. 우리가 하는 일에서 최선을 다하라. 변화는 작은 행동에서부터 시작된다. 희망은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힘이다. 자신의 길을 가는 것이 진정한 성공이다. 우리는 각자의 방식으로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다. 우리의 행동이 우리의 가치를 보여준다. 진정한 리더는 자신의 신념을 지키며 행동한다. 자신의 꿈을 믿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라. 우리가 대면하는 도전은 우리의 성장의 기회다. 변화는 우리가 그것을 만들기 위해 노력할 때 일어난다. 희망은 가장 어두운 순간에 우리의 빛이 된다. 우리의 미래는 우리가 현재에 무엇을 하는지에 달려있다. 자신의 길을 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우리의 선택이 우리의 미래를 결정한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신념을 지키는 것이다. 우리는 함께할 때 더 큰 성과를 이룰 수 있다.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라. 우리가 하는 일에서 최선을 다하라. 변화는 작은 행동에서부터 시작된다. 희망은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힘이다. 자신의 길을 가는 것이 진정한 성공이다. 우리는 각자의 방식으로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다. 우리의 행동이 우리의 가치를 보여준다. 진정한 리더는 자신의 신념을 지키며 행동한다. 자신의 꿈을 믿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라. 우리가 대면하는 도전은 우리의 성장의 기회다. 변화는 우리가 그것을 만들기 위해 노력할 때 일어난다. 희망은 가장 어두운 순간에 우리의 빛이 된다.
우리의 미래는 우리가 현재에 무엇을 하는지에 달려있다. 자신의 길을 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우리의 선택이 우리의 미래를 결정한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신념을 지키는 것이다. 우리는 함께할 때 더 큰 성과를 이룰 수 있다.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라. 우리가 하는 일에서 최선을 다하라. 변화는 작은 행동에서부터 시작된다. 희망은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힘이다. 자신의 길을 가는 것이 진정한 성공이다. 우리는 각자의 방식으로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다. 우리의 행동이 우리의 가치를 보여준다. 진정한 리더는 자신의 신념을 지키며 행동한다. 자신의 꿈을 믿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라. 우리가 대면하는 도전은 우리의 성장의 기회다. 변화는 우리가 그것을 만들기 위해 노력할 때 일어난다. 희망은 가장 어두운 순간에 우리의 빛이 된다. 우리의 미래는 우리가 현재에 무엇을 하는지에 달려있다. 자신의 길을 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우리의 선택이 우리의 미래를 결정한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신념을 지키는 것이다. 우리는 함께할 때 더 큰 성과를 이룰 수 있다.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라. 우리가 하는 일에서 최선을 다하라. 변화는 작은 행동에서부터 시작된다. 희망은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힘이다. 자신의 길을 가는 것이 진정한 성공이다. 우리는 각자의 방식으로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다. 우리의 행동이 우리의 가치를 보여준다. 진정한 리더는 자신의 신념을 지키며 행동한다. 자신의 꿈을 믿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라. 우리가 대면하는 도전은 우리의 성장의 기회다. 변화는 우리가 그것을 만들기 위해 노력할 때 일어난다. 희망은 가장 어두운 순간에 우리의 빛이 된다. 우리의 미래는 우리가 현재에 무엇을 하는지에 달려있다. 자신의 길을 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우리의 선택이 우리의 미래를 결정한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신념을 지키는 것이다. 우리는 함께할 때 더 큰 성과를 이룰 수 있다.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라. 우리가 하는 일에서 최선을 다하라. 변화는 작은 행동에서부터 시작된다. 희망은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힘이다. 자신의 길을 가는 것이 진정한 성공이다. 우리는 각자의 방식으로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다. 우리의 행동이 우리의 가치를 보여준다. 진정한 리더는 자신의 신념을 지키며 행동한다. 자신의 꿈을 믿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라. 우리가 대면하는 도전은 우리의 성장의 기회다. 변화는 우리가 그것을 만들기 위해 노력할 때 일어난다. 희망은 가장 어두운 순간에 우리의 빛이 된다. 우리의 미래는 우리가 현재에 무엇을 하는지에 달려있다. 자신의 길을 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우리의 선택이 우리의 미래를 결정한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